이제 교회의 여러 가지 일들이 온라인으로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는 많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오프라인이 물론 없어지는 건 아니죠. 이제 오프라인과 온라인이 잘 병행해 나가면서 교회가 신도들과의 서로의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서로 인터랙션을 하는 것, 이것이 아마 교회들도 굉장히 중요한 그런 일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지난주에는 제가 그 난타에 관한 얘기를 좀 드렸었죠. 난타를 어떻게 만들게 됐고 또 그 난타라는 작품을 가지고 어떻게 해외 진출을 했는지 그런 얘기를 드렸는데, 그 난타를 한 이십 년 넘게 하다 보니까 아마 이제 그런 인연으로 이제 평창 동계올림픽 개폐막식에 이제 총감독을 맡게 된 것 같습니다. 어, 그 얘기 처음 듣고 뭐 굉장히 영광스럽기도 하죠. 뭐 올림픽을 아무나 하는 건 아니니까 정말 평생 제가 우리나라에서 또 올림픽을 할까 이런 생각을 할 정도니까 굉장히 영광스럽기도 하지만 또 굉장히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이었어요. 총감독이라고 하면은 뭐 모든 걸 총 책임을 지는 자리니까 잘못됐을 때도 모든 책임을 제가 져야 하는 거죠. 올림픽 개폐식이라는 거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전 세계인들이 티비를 통해서 시청하는 메가 이벤트라고 그러죠. 굉장히 규모가 큰 행사고 굉장히 중요한 행사고. 그래서 막 고민을 며칠 했죠. 이걸 어떻게 하나. 고민 끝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동안 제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떤 제의를 받거나 할 때마다 제가 그걸 결정하는 기준이 어, 과연 이게 재미있는 일인가. 어, 왜냐하면 재미있어야 제가 최선을 다할 수 있잖아요. 그래야 결과가 좋든 나쁘든 상관없이 그 일을 하는 동안 어, 만족할 수 있는 거죠. 올림픽 개폐막식을 만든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러나 어, 굉장히 재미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어찌 보면 개폐막식도 뭐 공식적인 행사를 빼고 나면 하나의 공연이죠. 예, 올림픽 스타디움에서 많은 예술가들이 펼치는 한편의 공연과 같습니다. 평생 공연을 만들었고 또 전 세계를 돌면서 난타를 이십여 년간 공연했고, 그렇다면 해볼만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 예, 결국은 총감독 제의를 받아들여서 이천십오 년 칠월부터 올림픽 개폐회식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개폐회식을 현장에서 직접 보는 사람은 몇만 명에 불과하지만 전 세계 수억 명이 티비를 통해서 이 개폐막식을 지켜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방송이 또 중요한 미디어 쇼라고도 할 수 있는 거죠.
제가 제일 부담스러운 것 등, 부담스러웠던 것은 에, 하필이면 평창 동계올림픽이 끝나고 이 년 후에 동경올림픽, 도쿄올림픽이 열리고 그로부터 이 년 후에는 베이징에서 올림픽이 열린다는 것도 저한테는 굉장히 부담스러웠습니다. 사실 이렇게 아시아 삼 국이 이 년 간격으로 나란히 올림픽을 여는 건 올림픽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죠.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 이천이십이 년 베이징 동계올림픽. 뭐 당연히 비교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한국과 일본과 중국이 비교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어, 굉장히 부담감이 더 컸었습니다. 어, 많은 외국인들이 아시아 하면 우선 중국을 떠올리죠. 그리고 칠십 년대 이후부터 중, 일본이 경제적으로 급성장하면서 칠십 년대 이후에는 많은 외국인들이 아시아 하면 일본을 떠올렸습니다. 최근에 이제 한국의 대중문화가 케이팝, 케이 콘텐츠가 세계적으로 알려지면서 이제 상황이 많이 바뀌었습니다만, 그러나 어쨌든 오랜 시간 동안 아시아 하면 떠오르는 나라는 외국인들에겐 중국이었고 일본이었고, 중국 문화와 일본 문화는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지만 상대적으로 한국 문화는 잘 알려져 있지 않고 있었죠. 과연 어떻게 중국과 일본과 다른 한국 문화를 보여줄까? 이걸 해결해야 컨셉도 잡을 수 있고 주제도 선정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 평창 동계올림픽 개폐막식을 제가 한마디로 설명하면 한국 전통문화의 특징인 조화, 그리고 우리 전, 현대문화의 특징인 융합을 바탕으로 해서 한국인의 열정과 평화를 보여주는 그런 개폐막식을 만들고자 한 겁니다. <clears throat> 근데 참 말은 근사하지만 바로 이런 조화와 융합을 시각적으로 청각적으로 느낄 수 있게 무대 위에 만들어내야 되는 게 제 일이죠. 저는 글만 쓰고 논문만 쓰는 사람이 아니니까 제가 만들 것은 퍼포먼스니까 그 퍼포먼스에서 조화를 느끼고 융합을 느끼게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정말 우리나라의 그 많은 특성, 또 전통문화의 여러 가지 조화의 그런 느낌, 이런 거를 아주 간편하게 시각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기가 막힌 그래픽이 우리나라에 있습니다. 그게 바로 태극기입니다. 대한민국의 국기인 태극기 안에는 음양의 조화, 우주 만물의 생성의 조화, 모든 조화의 세계적인 가치관과 그리고 철학적인 많은 의미가 바로 태극기에 담겨져 있죠. 그래서 저는 올림픽 개막식에 주최국 국기가 입장하는 태극기 입장에 바로 이런 태극을 이용해서 이 조화라는 컨셉을 전 세계인에게 시각적으로, 청각적으로 전달하는 그런 장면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 개막식이 조화라는 컨셉이었다면 폐막식은 융합이라는 컨셉이었어요. 아, 융합이라는 건 시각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는 결국 서구 문화와 우리 한국의 문화의 융합. 그래서 비발디의 사계를 원곡으로 해서 우리 국악 연주팀과 서양악기 연주팀이 협주를 하고, 또 서구의 댄스와 한국의 전통 무용이 한 무대에서 어우러지는 그런 융합의 무대를 폐막식에서는 만들었습니다. 가장 서구적인 악기라고 할 수 있는 기타 연주와 또 가장 한국의 고유 악기라고 할 수 있는 거문고가 함께 협연을 했죠. 그 이 공연이 있고 나서 뭐 외국 언론들 또 공연이 진행되면서 실시간으로 요즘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네티즌들이 그 댓글들을 달죠. 어, 제가 나중에 끝나고 그 댓글들을, 외국인들이 든 댓글을 찾아보니까, 아, 개막식에서 저희가 태극기를 만들었던 바로 그 시즌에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펩시콜라와 한국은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laughs> 어, 바닥에다가 이제 프로젝션 매핑으로 그렇게 다 모든 영상을 쏘았는데, 사실 올림픽 개폐막식에서의 바닥은 바닥이 아니라 여러분이 연극 뮤지컬을 보실 때 배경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카메라가 위에서 아래를 찍거든요. 어, 서른다섯 대의 카메라로 티비 중계를 했습니다. 어, 이 서른다섯 대의 카메라는 오비에스라는 올림픽 방송사가 와서 중계를 했죠. 사실 케이비에스나 엠비씨, 에스비에스 또 뭐 전 세계 방송이 다 똑같은 영상을 봤습니다. 이 오비에스라는 올림픽 방송사가 서른다섯 대의 카메라로 찍은 영상을 전 세계가 다 똑같이 받는 거죠. 나라마다 해설자가 다르고 아나운서가 다르지 전 세계로 배포되는 영상은 똑같습니다. 그 서른다섯 대의 카메라가 대부분 스타디움 객석 위에서 이 밑에 바닥, 그라운드 쪽으로 카메라가 세팅이 되기 때문에 무대 바닥은 바닥이 아니라 어찌 보면 여러분이 공연을 보실 때 무대 백그라운드 배경과 같은 거죠. 그래서 이 영상 제작에 힘을 많이 쓸 수밖에 없었어요. 예산이 없기 때문에 사람을 쓰고 대도구, 소도구를 만드는 것보다는 그래도 영상으로 만드는 것이 비용이 좀 덜 들었기 때문에 영상을 많이 쓸 수밖에 없었고, 또 텔레비전 화면으로 비칠 때 이 영상이 사람이 없는 빈 공간을 충분히 메꿔줄 수 있었던 거죠. 저는 사실 연출을 하면서 연출 타겟, 타겟이 그날 그라운드에 오는 삼만 오천 명이 아니라 티비로 시청할 전 세계의 수억 명이 저한테는 타겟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연출을 방송 카메라에 맞춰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현장에 계신 분들은 잘 못 느끼셨을 것들, 또 현장에서는 아예 보이지 않는 에이알을 활용해서 티비 시청자만 볼 수 있는 이제 그런 영상들을 만들었고, 이 서른다섯 대의 카메라로 매일 저녁 리허설을 찍고 그 다음날 아침에 그걸 보면서 중계팀하고 한 카트 한 카트, 아, 요 영상은 이렇게 잡을 게 아니라 좀 더 밑에서 로우 샷으로 잡아달라, 요 샷은 좀 더 타이트하게 잡아달라, 삼 초 간격으로 한 카트 한 카트를 의논하면서 중계 플랜을 매일 밤 찍고 그 다음날 아침에 다시 회의를 하고, 그렇게 해서 굉장히 완벽하게 중계를 하려고 노력을 했고, 아마 그것이 평창 동계올림픽이 세계적으로 좋은 평가를 받은 이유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잠깐만요. 그 와우 포인트라는 건 뭐냐면 올림픽에서 사람들이 와우 하고 놀랄 수 있는 그런 장면을 만드는 것을 와우 포인트라고 그러죠. 전 세계적으로 올림픽에서의 와우 포인트는 오륜을 어떻게 만드는가, 또 성화를 어떻게 점화하는가, 이것이 경쟁적으로 아주 아이디어를 내서 그동안 올림픽에서 하지 않았던 새로운 방법으로 오륜을 표현하고 또 성화 점화를 하고. 제가 총감독 되고 나서 이제 스태프들하고 역대 올림픽에 오륜 만든 장면만 다 모아서 며칠을 봤습니다. 또 성화 점화 장면만 뭐 모든 올림픽의 자료들을 다 영상으로 편집해서 봤죠. 다 보고 나니까 정말 다리에 힘이 쭉 빠지더라고요. 더 이상 할 게 없었어요, 정말. 이 나올 만한 아이디어는 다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했고 여러 가지 회의도 많이 했는데 결국 막판에 저한테 떠오른 게 드론이었어요. 드론. 아직 올림픽에서 드론을 활용해서 퍼포먼스를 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올림픽, 그 평창 올림픽 하기 이 년 전에 리우 하계 올림픽을 보러 가면서 비행기 속에서 기도했어요. 제발 리우에서 드론만 쓰지 말아다오. 리우에서 드론을 쓰면은 또 우리가 드론을 못 쓰게 되니까. 다행히 리우에서도 드론은 쓰지 않았고, 그래서 평창 올림픽에서의 첫 번째 와우 포인트는 바로 평화의 비둘기를 아이들이 날리고, 그 날리는 순간 객석에 있었던 엘이디가 비둘기 모양으로 하늘로 올라갑니다. 그게 바로 드론이죠. 그 드론이 옆에 스키장으로 가서 처음에는 스노우보드를 하는 애니메이션을 만들고, 또 실제 스노우보더와 스키어들이 내려오는 동안에 함께 내려오다가 마지막에는 불꽃으로 바닥에 오륜을 만들고 하늘에는 천이백십팔 대의 드론으로 오륜을 만드는 이제 그런 장면을 만들게 됐습니다. 아, 평창올림픽은 정말 그 정말 적은 예산으로 정말 엄청난 악천후 속에서 어, 정말 함께했던 아티스트들, 스태프들이 한마음이 돼서 어, 이뤄낸 그런 설-, 성과였고 또 정말 하늘이 도와주신 그런 올림픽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뭐 저희가 잘했다기보다는 정말 그 당시에 전 국민들이 다 올림픽의 성공을 어, 바라셨고 그런, 그런 그 대한민국의 그런 저력이 있는 것 같아요. 뭔가 힘들 때 함께 뭉치는 저력. 저희 스태프들하고도 거의 삼 년 반 동안을 준비하면서 뭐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때마다 이게 올림픽이잖아. 이 한마디면 다들 아, 그래 올림픽인데 하면서 다시 한번 또 의지를 다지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어, 아까 제가 티비 중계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이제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는 더더욱 이 미디어가 굉장히 중요해질 것 같아요. 뭐 교회도 이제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도 굉장히 <laughs> 중요한 시대가 됐죠. 어, 저도 이 년간 제가 다니는 교회보다는 집에서 온라인으로 그렇게 예배를 많이 봤습니다. 뭐 이 교회도 아마 그런 일들이 그동안 많이 있었겠죠. 앞으로도 이제 교회의 여러 가지 일들이 온라인으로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는 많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오프라인이 물론 없어지는 건 아니죠. 이제 오프라인과 온라인이 잘 병행해 나가면서 교회가 신도들과의 서로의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서로 인터랙션을 하는 것, 이것이 아마 교회들도 굉장히 중요한 그런 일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은 에, 정말 현장보다는 그 미디어를 통해서 어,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어떻게 전달하느냐에 포커스를 맞췄고, 에, 그런 저희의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평창 동계올림픽은 에, 정말 저한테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든 작업이었고, 그러나 또, 어, 가장 보람 있는 작업이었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 앞으로 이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에, 이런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가 개인의 성공, 또 국가의 성공, 또 이런 교회의 성공, 모든 것들이 여기에 달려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에, 평창 동계올림픽을 치르고 나서 뭐 많은 일들이 있었고, 또 올림픽을 치르는 과정에도 뭐 수도 없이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걸 다 얘기하자면 제가 한 삼 박 사 일 해야 되는데, 에, 한 시간 동안에 다 털어놓기는 너무 많은 얘기가 있고, 오늘은 하이라이트 영상 위주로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유튜브에 보시면은 그 아이오씨에서 옮겨놓은, 올려놓은, 아이오씨가 올려놓은 그 평창 동계올림픽 개폐식 영상이 최근에 올라와 있거든요. 아, 이, 지난, 벌써 사 년이 지났는데 사 년 전 생각하시면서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제 얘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